찰리 찰리 귀신 vs 수영 임신 가능설. <laughs> 수영 임신 가능성이 뭐야? 수영 임신. 아, 나 뭔가 알 것 같아. 나 알 것 같아. 이거 저 가설 세워봐도 돼요? 수영 임신 가설 세워봐도 돼요? 자, 봐봐요. 누가 수영장에 몰래 몰래 풀어놔. 정자를 <laughs> 풀어놔. 그러면 거기 있던 <laughs> 수영을 하던 여성분들이 임신을 해요. 뭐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뭐 그런 거 아니야? 아, 수영 임신 가능성이 그런 거 아니에요? 슈퍼 정자냐고? 올챙이냐고요?
무차별 폭격기 드드드.
<laughs> 무차별 폭격기. <laughs> 물고기냐고?
물고기임.
<laughs> 아, 수영장 물에 염소가 있다고?
선생님 염소 있는데 그게 어케 살아있어 미친.
아.